꽃과 강 역세권 가평 자라섬 리버페스타, 지금만 받을 수 있는 스페셜 이벤트가 시작됩니다. 가평역 도보권, GTX 교통 호재. 앞으로의 미래 가치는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. 북한강 조망 프리미엄, 이미 공사 진행 중이라 안정성까지 확보, 투자, 실거주, 세컨 홈으로서 모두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. 지금은 단순한 분양이 아닙니다. 선착순 계약자 특별 혜택과 지금만 받을 수 있는 스페셜 이벤트, 놓치면 늦습니다. 분양 문의는 1644-3432. 투자, 실거주, 세컨 홈으로서의 가치와 확실한 미래 가치까지 지금만 받을 수 있는 스페셜 이벤트. 계약금 0원으로 내 집 마련 기회. 이 마지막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지금 전화하세요. 164-3432.